자, 우리가 지금 굉장히 많이 볼 거예요. 그 사람에 관련되어 있는 마음에 관련되는 것이 됐던, 그 다음에 성에 관련되는 것이 됐던, 외도에 관련되는 것이 됐던, 이게 막 공개되고 있어요. 내가 공개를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막 공개하는 거를 열광하는 경우도 있고, 온갖 얘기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과연 그러면 이 공개할 때 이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심리가 작용을 하는지는 최소한 알아야 돼요. 왜? 그래야 내가 거기에 어떤 피해를 입고 있는지, 아니면은 내가 타인에게 어떤 피해를 주고 있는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여기서 얘기할 때 피해란 말을 썼죠. 이 피해가 매우 중요해요. 내가 입느냐 아니면은 타인들이 입느냐. 왜 그러냐면 이 공개라는 게 공개되면은 누군가가 피해를 입어요. 누군가가. 그 이유는 왜 그러냐. 마음과 성과 외도 기타 등등 관련되어 있는 거는 우리가 언제든 발생할 수 있어요. 생애주기라고 그러죠, 우리가. 생애. 결혼을 했다, 연애를 한다. 연애할 때 연결 안 되는 거 없잖아요. 자, 결혼을 했어. 연결 안 되는 거 없잖아요. 또 이혼을 했어. 연결 안 되는 거 없어요. 그리고 내가 살다가 사별을 했다든가 또 여러 가지 사는데 생애 주기에서 언제든 발생될 수 있는 거예요. 언제든. 생애 주기에서 반드시 반드시 가져가게 돼 있어요. 이거는 무조건. 자, 문제가 뭐냐면 지극히 개인, 내 거예요. 나. 이 개인이에요. 마음도 어차피 내 거고 성도 내 거고 외도 관련되는 이 트라우마도 내 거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이게 오로지 자기 자신 건데 이거를 공개를 해요. 누군가가. 공개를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게 되냐면 이거 그 사람 거잖아요. 그 사람 인생이고 그 사람 건데 이게 공개가 되면서 이걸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보고 듣는 사람들. 이 사람들 거 아니잖아요. 이 사람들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동화 현상이 생기거든요. 이 동화 현상이 생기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 사람은 이거에 대한 경험을 가지고 있지 않는데 이거를 다 경험한 게 돼버려요. 자, 이거를 역으로 얘기하게 되면 누군가 나와서 아, 우리는 부부관계가 이렇고 뭐 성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고 있고 우리는 외도 관련되는 게 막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마음에 관련돼서 사랑은 이런 거고 뭐 마음이 어떻고 뭐가 어떻고 별의별 얘기들이 막 나와요, 그냥요. 그러면은 이거에 관련되는 걸 공개하는 사람은 도대체 어떤 심리를 갖고 있느냐. 또 이 공개되어 있는 거를 보면서 아 하면서 가는 사람들은 도대체 이 사람들의 심리는 어떻게 되느냐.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피해가 발생을 해요. 피해. 그런데 재밌게도 공개하는 사람도 피해가 발생을 하고 그걸 보고 동조하는 사람도 동화되거든요. 피해가 발생을 해요. 왜? 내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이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겨야 이 공개 심리는 피해 심리가 무조건 생기게 돼 있거든요. 공개되는 게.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결국은 이거를 가지고서 뭐라고 합니까? 이 보고 공개된 거를 가지고서 이 사람들이 갑을 박론 난리도 아니죠. 이건 맞다 틀리다 뭐 너의 인생 갖다 놓고 자기 인생처럼 얘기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동화가 돼버리는 거예요. 자기 인생도 아니면서. 그래서 왜냐면 이 마음과 성과 외도 기타 등등은 공개된다는 그 자체가 매우 위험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공개된 사람도 엄청난 피해를 입는 거고, 그거를 보면서 갑을방론하는 사람도 생각으로 하던 아니면 뭐 댓글로 하던 뭘로 하던 갑을방론하는 사람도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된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왜 이런 현상이 생기게 되냐면, 자, 자기 인생과 타인의 인생이 있거든요. 자, 문제는 뭐냐면 마음과 성과 외도 기타가 관련된 자기 인생이거든요. 자기 거예요. 근데 이게 타인도 공동현상이 생기면 어떤 일이 생기게 될 것 같아요. 공동현상이 생겨버려요. 동화돼서 공동현상이 생기게 되면 한 사람이 문제 생기면 다 문제 생기게 만들어가는 원인으로 작용을 해요. 자, 이때 뭐가 발생하냐면 자기 인생에 관련되는 것, 타인 인생 관련되는 게 뒤죽박죽으로 뒤섞여버리게 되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면 대리만족 개념이 생겨요. 즉 비교를 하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저렇게 내가 힘든 건 요 정도는 괜찮아. 그건 뭐냐면 내 인생이 자칫 잘못하면 포기가 돼버리는 거예요. 내 인생이 자칫 잘못하면 엉뚱한 방향으로 가게 돼. 이 비교라는 게 비교를 해서 저 사람이 이러니까 아, 나는 이래. 저 사람이 이렇게 너무너무 잘 됐으니까 나도 잘 된 것 같이 느껴져. 이거는 대리만족이라고 그러거든요. 이거는 비교함으로써 뭘 만드냐. 경쟁을 해야 되고 뭘 해야 돼. 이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만들어지게 되는 대리만족이 만들어지게 되는 이게 가장 중요한 거고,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패배의식이에요. 패배의식에서 흔히 나타나는 게 바로 뭐냐면 보상심리예요. 보상심리. 그러니까 피해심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 보상심리가 왜 만들어지느냐? 결국은 뭐냐면 이 사람들과 그다음에 내가 같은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내가 그걸 봄으로써 이 사람을 대리만족을 통하든 아니면은 내가 패배돼 있기 때문에 뭔가 보상을 해야 돼. 그 크기만큼 뭔가 보상이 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더 안 좋은 거, 더 자극적인 거 이런 것들이 들어옴으로써 내가 마치 괜찮아지는 것처럼 결국은 이게 자기 합리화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말로 이제 행동을 합니다. 갑을방론 막 얘기를 합니다. 그건 뭔 얘기예요? 정당화를 시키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뭡니까? 자기 합리화, 자기 정당화. 아닌데 자기 합리화, 자기 정당화를 시킨다는 얘기는 의식장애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의식장애예요. 그러다 보니 뭐가 생기냐면 내가 옳아 무조건. 이렇게 가게 돼요. 내가 옳아. 이게 무서운 게 자기 합리화, 자기 정당화가 무서운 게 뭐냐면 자기가 합리화를 했어. 이거는 생각이에요.
정당화는 뭐예요? 표현이에요. 그러다 보니 뭐가 생기냐면 자기의 합리화할 때는 의식장애가 발생하는 중이고요. 이제 정당화를 시키기 하면 이제 의식장애가 발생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기 합리화와 자기 정당화는 좋은 점도 있어요. 좋은 점도. 왜냐하면 비교돼서 대리만족되고 패배의식을 가지고 있더라도 이렇게 살면 되지. 이건 당연한 거야. 이거를 마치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느끼지만 이거 결국은 뭐가 만들어지냐면 의식장애로 들어가니까 내 인생은 어디 있어요 그러면? 나라는 개념이 사라져버려요. 내가 가장 중요한 건 아무리 내가 아이들과 아무리 내가 배우자와 이렇게 가족들과 이렇게 살더라도 그 중심에는 내가 있거든요. 나. 근데 내 인생이 사라져버려요. 내가 없는 인생이에요. 이렇게 만들어 내 인생이 사라져버리게 되다 보니까 뭐가 생기게 되냐면 결국은 마음과 성과 외도 관련된 이런 내용들이 어느 누가 될지는 몰라요. 공개를 하면 이 사람 인생 사라진 거예요. 이 사람 인생 사라진 거예요. 자, 이 공개된 걸 가지고서 갑을방론을 하던 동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간다? 이 사람 인생도 사라져요. 그럼 누구 인생을 살아가느냐? 이 사람은 도대체 누구, 공개하는 사람은 이 사람은 도대체 누구 인생을 살아가는 거면, 이거를 보면서 갑을방론하고 이렇게 가는 이 사람은 누구? 도대체 누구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누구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요 환경을 만든 사람 인생을 살아가요. 요 환경을 만든 사람 인생을 살아가게 돼요. 근데 그거 내 인생 아니잖아요. 즉, 공개하는 사람도 이 환경을 만든 사람이 있어요. 이 환경. 환경을 만든 이 사람에게 자기 인생을 다 갖다 바치는 거고, 이거에 갑을방론하는 이 사람도 자기 인생을 다 갖다 바치는 게 개념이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과연 그러면은 이 관련 어떻게 갈 것이냐 라고 우리가 늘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러면 뭐를 해야 되냐면 이게 공개된다는 개념이 있어요. 공개. 그리고 갑을방론이에요. 자, 여기에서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뭐가 있냐면 공개를 했어. 왜 공개를 했을까? 왜? 이 사람을 회복을 시켜서 행복하게 만들려고 공개됐냐? 아니에요. 그런데 왜 갑을방론이에요? 이 갑을방론이 거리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공개라는 개념이 매우 위험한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게 알려져야 되냐고요. 이게 공개되어야 될 일이냐고. 내가 살아가는 내 마음이, 그 다음에 내가 함께 갔던 이 내만이 가지고 있는 성이, 그리고 외도에 가는 대로 외상 트라우마가 됐던 뭐가 됐던 관련되는 이 내용들이 왜 타인들한테 공개가 돼야 돼? 알린다는 자체는 공개거든요. 자, 그러면 이게 공개가 되는데 요즘은 너무 공개가 자연스러워졌어요. 제일 위험한 거예요. 왜? 유일한 그 사람이 유일하게 가지고서 가는 근원이기 때문에, 근원.
근원 자체가 공개가 돼버려요. 근원. 그 사람 자체가 공개돼버리는 거예요. 그냥요. 그 사람. 그러면서 뭘 가냐면 알리게 되면서 어떤 현상이 생기게 되냐면 이것이 왜 알려야 되는지도 모르고 이게 왜 공개가 돼야 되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어차피 이들이 원하는 삶을 다 빨아들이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건데 여기에 다 빨려 들어가요. 점점. 대표적인 게 뭡니까? 방송이 됐다. SNS도 똑같아요. 이거 보면 유튜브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이게 계속 가는 거예요. 이 근원이라는 게 이게 매우 무서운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뭐가 있냐면, 자, 개인에 관련된다. 그런데 이게 개인이 싹 빠지고 외도가 됐던 성이 됐던 뭐가 됐던 이게 공개가 돼요. 공개가 돼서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갑을 받는, 이거는 지식으로 갈 수도 있어요. 지식으로. 근데 여기에 왜 개인이 공개를 한다 했죠? 이 사람이 누구냐가 이제 알려진다는 게 문제예요. 누구냐가. 이거 엄청 무서운 거거든요. 한 사람의 인생이 자기 인생이 좌지우지되고 있다는 걸 몰라요. 근데 이 한 사람의 인생이 공개됨으로써 다른 사람이 거기에 갑을 막론하는 순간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불특정 다수, 그러니까 이 개인이 아니라 이 내용에 관련되는 부분을 간다면 그걸 가지고서 하면 이 사람에게는 동화가 되는 게, 개인에게 동화되는 게 아니라 지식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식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 쌓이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보 자료로 가는 것과 사연이 공개되고 관련된 실전이 공개되고 개인이 공개되고 하는 거는 매우 위험한 거예요. 이게 엄청나게 위험한 거거든요. 다 피해를 입어요. 그러면 누가 여기서 이익을 갖게 되느냐? 이 피해에 관련된 모든 이익은 이 공개되는 환경을 만든 사람들이 가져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공개되고 있는, 작용할 때 공개되는 심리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공개하는 사람도 엄청난 피해를 입고, 그리고 그 공개되어 있는 걸 가지고 갑을 막론하는 것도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생기게 되냐면, 결국은 뭐냐면 자기 자신에게 자기가 트라우마를 만들어요. 자기가 자기에게 스스로 트라우마를 만들어요. 또 하나가 뭐가 있게 되냐면 이 트라우마를 가지고서 뭐냐면 자기 욕구만 충족을 하려고 해요. 이 사람도 자기 욕구 충족하고 이 사람도 자기 욕구 충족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 뭐만 만들어지게 되면 누가 힘들어하느냐, 저게 왜 힘들어하느냐 관심 없어요. 그러면서 우리는 늘 뭘 가냐면 마치 이게 진짜인 것처럼 느껴지는, 이게 진짜인 것처럼 느껴지게 되다 보니까 실제로는 엄청난 데미지를 입는 건데 이게 진짜인 것처럼 가버리거든요. 엄청난 피해를 양산하는 건데 이게 대단한 게 돼버리면 뭐가 만들어져요? 그게 되면 그거를 우리는 일명 얘기하면 가짜뉴스라 그래요.
거기에 열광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 원리가 같거든요. 이런 현상들이 왜 생기느냐 도대체. 왜? 그냥 어지간한 거 가지고는 갑을방론이 안 돼. 피해자가 양산이 안 돼요. 어지간한 거 가지고는 관심도 안 주고. 이게 왜 그러냐면 관심 받아야 되고 필요로 하는 것에 의해서 저질러지는 현상들이거든요. 굉장히 위험한 건데 이 위험한 거를 계속 만들어가요. 양산을 시켜요. 그냥 계속. 누가? 공개하는 장을 만들어요. 이게 매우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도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 게 트라우마에 관련되는 부분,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할 때 성, 마음 관련되는 거, 여기다 외도라고 명시한 거는 트라우마 때문에 그래요. 엄청나게 강력한 트라우마 때문에. 이것들이 누군가가 막 공개돼. 그거 그냥 무분별하게 막 공개시켜버리면 안 돼요. 차라리 드라마나 예를 들어서 영화나 이런 것처럼 의인화시켜야지 개인이 아니라 이런 내용들에 관련되는 걸 가지고서 이 사람들이 스스로가 그걸 판단해 갈 수 있는 지식화, 정보화 시키는 거는 그나마 나아요. 그나마도. 그런데 개인이 공개가 된다는 거는 너무너무 위험한 얘기가 돼요, 이게. 그래서 개인이 동화가 되는 순간 내 인생이 다 날아가요. 이게 매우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볼 때 이 사회 현상이 지금 굉장히 많아요. 사회 현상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 현상에 관련되는 것이 공개되고 뭐 유튜브도 그렇고 개인에 관련된 내용이 나와서 막 이게 공개되고 있다 이렇게 되면 그 사람 인생 끝난 거예요. 근데 내가 거기 동화되면 안 돼요. 빠져나와야 돼요. 빠져나와야 돼요. 그거는 파멸의 길로 가는 길이거든요. 이게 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최소한 우리는 알고 있어야, 아, 이거는 내가 봐서는 안 되는 거, 아, 이거는 내가 해서는 안 되는 거, 아, 이거는 관심 가져서는 안 되는 거. 이것들이 생각, 안 그러면 내 인생이 사라져요. 내 인생이. 이게 매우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과 성과 외도에 관련된 이 부분은 오로지 내 것이기 때문에 이게 내가 공개를 시키고 그 다음에 내가 공개되는 거는 이거는 엄청난 피해를 일으키는 거거든요. 그걸 가지고서 갑을 방론하는 사람도 그 사람과 동화에 관련되는 부분을 진행하기 때문에 또 엄청난 피해를 입어요. 여기에 가해자 개념이 없어요. 그냥 무조건 피해자만 있어요. 근데 누구를 위해서 가느냐? 이거를 공개한 사람의 입장에서 왜? 떼거지가 몰리거든요. 여기에. 여기에 사람들이 다 몰리거든요. 여기에. 그렇게 됨으로써 누군가가 이익적 가치, 수익적 가치, 그리고 자기 필요한 걸 가져가기 위해서 그런 환경을 만들어버린다는 거. 최소한 그 정도는 알아야 돼요. 그 정도는. 이거 매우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꼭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